Psoas major가 대요근, 대요근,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소요근, 그 다음에 여기 골반 안에 붙은 게 장골근이야. Psoas major, psoas minor, iliacus. 그러니까 이게 보통은 근데 대요근이, 그러니까 그냥 대요근이랑 장골근 두 개로 분리를 해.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분류를 하냐. 허리에서 그 소전자, 고관절의 소전자에 붙은 얘네를 이제 큰 장요근이라고 이제 보면 되고, 허리에서 고관절까지 붙는 장요근, 그리고 장골근 같은 경우는 골반 안에부터 시작해서 요렇게 해서 소전자로 들어간단 말이야. 이 소전자가 여기 대퇴골 있지? 대퇴골 안쪽에 요렇게 붙어. 그래! 보이지? 아이고, 이렇게 설명하니까 좋네. 그러니까 이게 이 장요근이 그 대표적인 고관절 굴곡근이란 말이야. 고관절 굴곡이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의자에 앉잖아. 의자에 앉고 다리를 이렇게 굽힐 때 써지는 근육이 얘네란 말이야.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양반다리도 많이 하고 있고 많이 앉아 있잖아. 의자에도 많이 앉아 있고 그러면 얘네가 이렇게 접힌 상태로 그대로 굳어버려. 왜 이렇게 얘네가 어쨌든 접히는 근육이잖아. 그럼 얘네를 늘려줘야 되는데 뼈 뒤에 근육이 있는 거지.